후이. 어머니? <laughs> 입에 뭐. 오늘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주 오랜만에 만나게 될 오와둥둥에서는 우리 쌍둥이들을 보여드릴 예정인데요. 쌍둥이들이 요즘 들어서 더 많이 컸구나, 많이 성장했구나가 많이 와닿는 것 같은데 아마도 대나무 먹는 모습들이 길게 늘어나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요즘엔 거의 엄마랑 같이 겸상을 할 정도로 대나무 먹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는데요. 그만큼 쌍둥이들이 많이 컸기도 했고 이제 엄마와의 독립을 준비하고 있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그리고 요번 겨울에 눈이 많이 오지 않고 있지만 판다월드에는 눈이 가득가득하죠. 강바오, 송바오, 이바오 전부 다 같이 힘을 합심해서 눈을 열심히 만들어주고 있는데요. 이렇게 판다월드에 오시면 눈이 소복히 쌓여있는 모습을 매일매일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겨울이 가기 전에 판다월드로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소식이 있죠. 우리 바오들의 이야기가 담겨있는 바오하우스가 1주년이 됐다고 합니다. 그래서 1주년이 돼서 뭐가 많이 바뀌었는지 제가 한번 쭉 둘러보고 왔는데요. 그것까지 담겨 있으니까 함께 보러 가시죠. <laughs> 왜 일어났어요? 후이야. 우리 후이 일어났어요. 루이야. 아이고, 일어나세요. <laughs> 아까 그 기지개요. 우리 후이도 졸려. 루이야. <laughs> 일어나세요. 아침입니다. 우리 후이. 후이야. 일어나세요. 일어나세요, 루이야. 우이야. 아니야, 5분만 더. 5분만 더. <laughs> 후이야, 언니는 5분만 더 잔대. 후이야. 일어났어요. 언니 일어나. 언니 일어나. 후이 일어나세요. 옳지? 아, 예뻐. <laughs> 아그 예뻐라.
일어나세요. 아침이에요. 루이야. 아구 예뻐. 아구 예뻐. 우리 후이는 아까부터 아우 졸린데 이렇게 깨어있고. 후이야. <laughs> 아구 예뻐라. 우리 후이 예뻐 죽겠네. 아구 예뻐라. 아구 예뻐, 아구 예뻐, 아구 예뻐. 루이도 이리 와봐. 루이야. 루이야. <laughs> 너무 졸려? 조금만 더 잘래? 어우, 일어날 수 있어? 일어날 거야? 아니야. <laughs> 귀여워라, 바오. 애기가 따로 없네. <laughs> 아버지, 아버지 맞아요. 왜 이렇게 귀여워요? 아이고야. 아버지. 난리 났네, 난리 났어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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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래 누우려고 한 척하지 마. 아버지. 어디가? 그 물고 어디가? 올라가서? 아니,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여봐. 어? 응? 그렇지, 미끄럼틀 타. 내려와. 아버지 내려와, 내려와. 아니야. <laughs> 이거 말할 때마다 승질 내는 거 같냐?
<laughs> 야, 조용히 찍으려고 그랬지. 어? 조용히 찍으려고 그랬지. 먹고 있는 거 예뻐서. 그지? <laughs> 후야. 너 발견했는데 모른 척하고 있어? 응? <laughs> 귀여워, 귀여워. 발견했는데 모른 척하고 있어, 후야. 후이. <laughs> 이놈이, 이놈이, 이놈이. 이놈이, 이놈이. 후야. 아, 이거 내 거. 이거 내 거. 후야. <laughs> 아구 귀여워, 아구 귀여워. 오늘은 루이 후이가 못 나올 것 같아서 눈사람으로 루이를 만들어줘 봤습니다. 우리 아이바오 옆에서 잘 먹는지 확인해 볼게요. 아, 딱 붙어서 먹네.
Do you think that Santa celebrates Halloween? Or do you think that Santa
우리 사과. 어휴. <laughs> 아우, 맛있다.
celebrates Halloween? Does he watch scary movies?
나란히 있으니까 귀엽네. 어머, 뭐야, 그게 뭐야? <laughs> 입에 뭐. <laughs> 저게 뭐야? <laughs> 어머, 저게 뭐야? <laughs> 뭐가 묻은 거야? 아버지. <laughs>
얼어붙었네.
세상에. 세상. 착색됐잖아, 러바오. 그러니까 그만 우물우물거렸어야지. 당근색이랑 사과색이랑 아주 다 착색됐네. 이제 순식간이네, 루이야. 응? 아이고, 예뻐라. 이제 분유 먹는 건 순식간이에요. 그지, 후이야? 이제 분유 먹는 건 순식간이에요. 너무 빨리 먹잖아요. 후이야. 언제 이렇게 컸어? 비비비비비. 비비비비비. <laughs> 루이야. <laughs> 응? 코에 분유 묻히고 뭐해요? 루이 코에 <laughs> 분유 묻히고 뭐하세요? 아구 예뻐라. 우리 후이요. 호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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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둘. <laughs> 루이야 후이야. 우와, 이제 엄청 크네. 엄청 컸어. 다 큰 어린이네. 호둘. <laughs> 올라와보세요. 키 얼마나 컸나. 둘, 셋. 우와. 우와. 우리 후이 키 큰 거 봐. 루이도 일어나 보세요.
루이도 일어나 보세요. 옳지, 후이처럼. 루이도. 루이야. 루이는 공개하고 싶지 않아? 자, 올라와 보세요. 올라오세요. 옳지. 옳지. 후이는 이만큼, 루이는. 그래. 루이는, 루이도. 옳지. 우와. 후이가 키가 좀 더 큰 것 같은데? 아닌가? 다리는 루이가 더 긴 것 같고. 어? 루이야. <laughs> 대박. 이 배 뭐야? 이 배 어떻게 된 거야, 이거? 배 공개하기 싫어서 안 일어났구나. 루이야. 가서 대나무 주세요, 대나무. 여기 보세요. 우리 바오하우스가 1주년을 맞이했다 그래서 이렇게 구경을 왔습니다.
1주년.
1주년, 그렇지. 1주년. 벌써 1년이래. 여러분 일로 와보세요. 이렇게 하고 들고 찍읍시다. 우리 한 장 찍읍시다. 자, 3.
1주년을 위하여.
오케이.
우와.
오.
프린트도 되나 봅니다.
여러분 뒤에 영상 나옵니다. 영상을. 자, 이거 보세요, 여러분. <laughs> 예쁜 사진이 나왔습니다. <laughs>
바오하우스 1주년 축하합니다. 마음만은 오둥둥과 함께.
뒷발로 잡고 먹는 거 누구한테 배운 거야? 오이? 오이. 아이고. 셋이 모여서 아고 잘 먹네.
꽁냥꽁냥 everyday 설렘설렘 포카 사랑스런 내 식구 매일 봐도 귀여워. Cutie cute my pet 간식 타임 go go. 둘도 없는 내 친구 오래 봐도 예쁘다.